안녕하세요, 주대성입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투잡으로 직장인 소득을 억대 연봉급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현실적으로 올리기 어려운 급여를 대리운전 투잡으로 월급을 올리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반면에 영상을 보고 나면 기분이 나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리운전을 전업으로 저녁에만 잠깐 하시는 분들은 젊은 대리기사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싫어하실 것이고요. 대리운전 소득이 많지 않은 분들은 비현실적인 이야기라고 조롱하면서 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런데 제 카페에는 투잡 또는 전업으로 충분한 소득을 갖고 가정을 이끌어 가고 계신 많은 젊은 기사님들이 계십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불편하거나 공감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냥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에서 억대 연봉을 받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물론 일부 큰 회사들은 오랜 연차가 아니어도 능력이 좋은 사람들은 억대 연봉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대부분 중소, 중견기업에 근로하는 근로자들이고 억대 연봉을 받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대부분 실수령 월소득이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사이가 아닐까요? 억대 연봉을 받아도 실제로 사대 보험을 떼고 실수령으로 들어오는 월급여가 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세율 구간이 연봉 팔천팔백만 원부터는 대략 삼십오 퍼센트 정도 떼고 그 이후는 더 많이 뗍니다. 이를 계산하면은 그때부터는 실수령으로 받는 월급여를 높이는 게 쉽지 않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임원분들이나 고연봉 구간에서부터는 자동차를 제공한다든지 유류비, 법인카드 아니면 집을 제공한다든지 비과세적으로 보조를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급을 높이면은 세금을 많이 떼야 되고 근로자도 만족스럽지 않고 회사에서도 퇴직수당 같은 것들을 많이 지출해야 되기 때문에 급여를 높이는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한 회사에서 연봉을 줄 때 그냥 주지 않습니다. 연봉을 주기 위해서는 막중한 책임과 업무들이 뒤따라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급여를 올리는 게 좋은 일이지만 급여를 올리기보다는 부가적인 부업으로 고세율 구간에 물리지 않고 투잡으로 억대 연봉급으로 만드는 게 좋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연봉 협상을 할 때 물가 상승률보다 낮게 협상이 되면 동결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연봉을 사천육백만 원 받았는데 다음에 연봉이 사천팔백만 원 정도면은 동결이나 다름없다고 봐야 됩니다. 연봉 사천팔백만 원 정도 근로자가 받는 월 실수령액은 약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연간 일억 정도 받는 근로자가 월 실수령액은 육백만 원 초반 정도인데요. 삼백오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으로 연봉 협상 또는 이직으로 회사에서 밤새고 야근을 수없이 해도 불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수도권에서 대리운전 투잡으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월 급여 정도 수준을 늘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은 대리운전으로 이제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부업을 어떻게 더 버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걸로 뭐 최저시급 정도 수준인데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지방이나 이렇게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나 또는 요령이 없어서 대리운전으로 최저시급 정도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수도권에서 장비를 갖추고 센스 있게 지역에 대해서 공부하고 매일매일 출근하고 토요일까지 전부 출근하는 기준을 봤을 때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추가로 버는 일은 솔직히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보통 직장인들 퇴근하고 저녁에 와서 쉬고 나면은 여덟 시쯤 됩니다. 이후 시간부터 새벽이 되기 전까지 매일 하루에 십만 원 정도만 순수익으로 벌면 되는데요. 이런 기준이라고 하면은 대리운전 콜로 오만 원짜리 콜 세 개만 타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출근 시간이 자유롭고 어떤 사업이나 프리랜서 일들을 하면서 조금 더 늦은 새벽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매출 기준으로 매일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진행했었습니다. 일반적인 직장인 기준이라고 한다면 저녁 열한 시부터는 이제 들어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욕심부리지 않고 일을 하면은 안정적으로 집에 콜을 타면서 귀가가 가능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모든 기준은 예전에 만든 투잡으로 한 달에 오백만 원 버는 방법이라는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영상의 핵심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장비를 저랑 같은 방법으로 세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그램을 세팅하고 로지랑 콜마너 사무실을 등록해서 깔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귀를 위해서는 지역에 대해서 충분하게 공부하고 안정적이게 복귀하는 실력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자세한 영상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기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꼭 억대 연봉급이 아니어도 투잡 대리운전을 하면서 목표를 갖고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씩 꾸준하게 벌어보는 것도 좋은 삶의 계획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이자와 월 상환 금액이라도 갚을 수 있을 것이고요. 직장인 중에서는 이제 투잡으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어, 소득을 늘릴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매달 이백만 원씩 꾸준하게 저축을 하더라도 복리의 마법을 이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좋은 사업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좀 더 나은 성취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더우나 추우나 이제 고생스러웠지만 대리운전 일을 월 이십육 일씩 꾸준하게 나가면서 투잡 소득으로 저축을 잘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계획과 목표는 무엇인가요? 기회가 닿는다면 투잡을 시작해서 사십 대나 오십 대가 되었을 때 더 잘 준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관련된 내용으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은 저희 네이버 카페 N잡 대리운전 링크를 댓글에 고정해 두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